여기에 무가 이래 있는데 여기에 계수가 이래 있어. 그럼 무게합화, 무게합화죠. 사주가 딱 됐어요. 무게합화, 무게합화 화가 됐잖아요. 이 사람 이거 보면 뭐야? 평? 편관이 됐잖아요. 그럼 이 편관을 어떻게 넣냐 이제 이제 십신으로 넘어가는 거야. 이 편관을 어떻게 넣냐 이거죠. 원리는 뻔해요. 이 편관을 어떻게 무게합화의 이론을 알, 알잖아요. 이론이 뭐예요?
잠시.
잠시 생겼다 사라지고 잠시 생겼다 사라지고. 그러면 이 화가 어떻게 돼요? 연속이잖아. 그럼 내가 어떻게 해? 이거 하다 그만두고 이거 하다 그만두고 이거 하다 그만두고. 참 좋겠죠? 돈 같으면 어떻게 해요? 작게 투자하고 많이 벌려고 하지 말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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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근데 이론은 그때 생각하면 돼. 밑에 봤어. 밑에가 사화인데 여기가 해수가 있고 여기가 묘가 있어. 만약 예를 들었을 때 여기는 이렇게 딱 돼 있어. 뭐 그러면 이 사람 어떻게 해요? 해묘, 이거 뭐예요? 해묘 목이죠. 목. 목이 살아있는지, 목은 살아있고 죽을 거 없어요. 목은 마른 거와 젖은 것도 있고 죽은 것도 물론 있겠죠. 죽으면 바람에서 살아가죠. 이 목은 시월 달이니까 나무가 젖었어요, 말랐어요? 말라 있어요. 그죠? 분명히 나무는 시월 달에는 나무는 마릅니다. 물이 다 내려갔기 때문에 마른 나무예요. 자, 이거는 마른 나무죠. 마른 나무는 누구를 살려요? 화를 살리죠. 자, 여기를 살립니다. 이게 뭐예요? 내인데? 관이죠. 관이죠. 자, 그러면 이 마른 나무가 내인데 십신으로는 재요. 재. 그죠? 재가 내 관을 살린다. 살리는데 재가 내 관을 살리죠. 살리는데 관을 살려서 뭐 할 겁니까? 화는 토로 가죠. 토로 가잖아요. 그럼 토가 뭐예요? 인수죠. 인수잖아요. 그게 인수가 뭡니까? 그럼 우리가 인수가, 토와 인수가 뭐예요? 이렇게만 모르잖아요. 그죠? 이거를 생각해 내는 거야. 자, 술토는 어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사람 한번 봅시다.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가 해가 있고, 그러면은 사주를 볼 때 우리가 요 글자가 이렇게 뭐라 했어요? 높이 높이 쌓아 올린다. 무엇을 쌓아 올립니까? 뭘 쌓아 올릴까요? 나무가 뭐돼? 아궁이에 들어가가지고 뭐해? 열을 쌓아 올리죠. 열을 쌓아 올리는 거죠. 열을 쌓아 올린다. 뭐가 쌓여 있습니까, 지금? 인수가 쌓여 있죠. 쌓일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열을 쌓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책을 쌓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책 쌓을 수 있죠?
네.
그죠? 엄마 쌓을 수 있어, 없어요? <laughs> 웃기죠? 그럼 엄마야. 그럼 엄마 어떻게 한다고? 열이 치인다. 쌓을 수 있는 이야기만 하라는 거야. 그럼 쌓을 수 있는 게 뭐 있어? 문서가 쌓여요, 안 쌓여?
사이.
쌓여. 그죠? 그럼 문서가 쌓여. 그럼 뭐가 들어와서 쌓인다고? 자, 이게 들어와서 일로 건너와가지고 와서 쌓이죠. 그 돈을 문서로 쌓았다. 뭘까요? 이러면 되죠. 돈을 문서로 쌓았다. 주식이죠. 주식은 산때에서 쌓아놓죠. 어쨌든 주식이라는 자체는 종이에요. 종이를 산때에서 쌓아놓는 거예요. 전자든 뭐든 간에 쌓아놔요. 책이면 어떻게 해요? 이게 책이야. 어떤 책이야? 이게 책이면 어떤 책? 술토야. 술토가 뭐야? 높다. 책이면 높은 게 무슨 뭐가 높은 거야? 만화책이 높은 거야?
고급진 거.
옥편이 높은 거야?
오케이.
그 옥편이 높은 거 귀한 거라는 이야기야.
음, 그냥 높은
귀한 거. 주식이야. 높은 거야. 싼 거야, 비싼 거야?
비싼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걸 일일이 이야기할 필요 없잖아. 아, 이렇게 보면 되겠네. 그죠? 자, 이 사람이 여기서 내가 이것들은 뭐예요? 식신이잖아. 내가 보기엔 뭐야? 식신이지. 어떤 식신이야? 계수는 어떤 것들이야? 계수가 뭐야? 안개죠? 안개가 뭐예요?
안 보여.
아니요. 물의 입자. 어떤 상황에서 안 보이느냐? 이거죠. 계수가 뭐예요? 물의 입자예요. 식신인데 안 보인다. 그럼 내가 눈 수술했어요. 그럼 안 보여요. 그럼 의사 수술한다. 뭘 수술해요? 눈을 수술해요. 왜요? 시야로 바뀌니까. 그죠? 이제 바꾸는 거야. 응?
그러면 이 사람이 식신이 뭐야? 입자잖아. 그 입자가 뭐야? 많은, 많은, 밑에 뭐 깔려있어?
목,
목이 깔려있어. 목이 깔려있어요. 밑에 볼게 뭐가 있어? 이거는 뭐야? 돈이야. 많은 돈인데 어디서 어떻게 막 이거 온 거야?
여기저기서 뻗어먹는
여기저기서 꺼내. 여기저기서 끄죠. 그럼 이게 뭐라 그래요? 투자를 받는 거죠. 그죠? 여기서 여기저기서 돈, 뭐야? 돈을. 이게 무슨 돈?
종잣돈.
목은 어떤 돈? 내인데 이게 뭐야? 아까 편재야. 편재야. 응? 아까 돈, 편재가 어떻게 되었어?
사미 종잣돈.
사미천. 그죠? 종잣돈. 그럼 어떻게 해야? 여기서 종잣돈. 여기서 얼마 모으고? 이게 이름 뭐야? 풋돈이지.
네.
새로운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뭘, 뭘 모은다고? 돈을 모으잖아.
모아서.
그럼 어떻게 해? 여기저기서
모아요.
그 집에 나란 종잣돈을, 이 집에 나란 종잣돈, 이 집에 나란 종잣돈을 다 모으죠.
네.
종잣돈이 뭔 돈이에요? 여윳돈이죠. 여윳돈. 여유자금을. 이제 종잣돈이라는 게 없고, 여유돈이 여유자금이라고 그래요. 여유자금을 어떻게 해?
모아서.
옆으로 오죠?
네, 관으로.
옆으로 옵니다. 이게 뭐예요? 내인데는 상관이죠.
상관.
이때 상관이 뭐냐, 그죠? 돈을 상관한 건 뭐예요?
바꾸는 바꾸는.
사기를 친다.
사기를 치는 거죠. 나쁘게 말하면 사기고, 좋게 말하면은 뻥튀기 해주는 거예요.
예, 튀기.
자, 아까 이거 뭐라 그랬어요? 이거, 그, 이거 무슨 글자라?
제자리.
제자리,
제자리 또
과거.
회전.
회전,
자, 그러면 돈을, 종잣돈을 가져와서 회전을 시킨다. 회전시키죠.
네.
회전시키는 거 왜 회전시킵니까?
튀기다.
튀다,
튀기죠.
예.
회전시키다면 뭡니까? 주고받고 주고받고 한다. 이게 회전이죠.
사, 사채업자.
입수? 자체?
뭘 하든지 간에 이제 이런 사람은 뭘 하든지 이런 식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사주는, 사주는 동일한 사람이 최소한 아무리 작아도 삼십 명입니다. 언제 기준? 이천이십 년 기준. 이천이십 년 기준에 최소 동일 사주가 삼십 명이 나왔어요. 남자 삼십 명, 여자 삼십 명. 도합 육십 명이 동일한 사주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더 많아요. 원래가 인구가 최고로 적게 나오는 게 이십칠만 명이니까 동일한 사주가 삼십 명이에요. 삼십 명 중에, 그죠? 이런 사주가 삼십 명이 있다는 거야.
이 사람이 뭐 하는지 몰라. 뭐 하겠어, 이 사람? 아무도 몰라. 동일한 사주가 몇 명?
삼십 년.
삼십 명. 자, 동일 사주가 삼십 명인데 삼십 명이 똑같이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안 생겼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사주보다 좋은 것이 관상이다.
관상이다.
그죠? 관상이 일단 다르니까. 그러면 사주 보는데 앞에 사람 대들은 거 보여? 안 대들은 거 보여? 옷에는 비대면이 못 데리고 오잖아요. 그 사주 보면 관상이 안 모르잖아. 사람 생김새를 모르잖아. 응? 그럼 어떻게 해? 물어봐야지. 근데 내가 사주 모르는 사람이 관상을 안 배웠어. 그럼 어떻게? 물어봐야지. 입 나왔다 뭐 할래? 대원으로 간다고? 그걸 보고 뭐라 그래? 술이 짓는 소리예요.
개, 개,
술이 짓는 소리예요. 왜? 동일 사주가 이천이십 년에 가장 작게 나온 게 동일 사주 삼십 명이에요. 그 삼십 명이 같이 살아요? 안 그래요. 얼굴이 틀려요. 얼굴 틀리죠? 그 다음 뭐가 틀려요? 이름이 틀려요. 그 다음에 번호가 틀려요. 위치가 틀려요. 집 환경 다 틀려요. 사주만 동일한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갖고 대운 놓고 풀어갖고 맞춘다고요? 예를 들어서 현대자동차에서 하루에 차가 몇 대 생산돼요? 현대자동차에서 한 일 년에 차가 한 사백만 대 생산돼요. 맞아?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대 정도 생산되는데 같은 날에서 같은 차가 똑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떤 차는 하자가 없고 어떤 차는 하자가 생겨요. 원인은 시간대별로 운이 없어서 아니면은 그쪽에서 불량품이 들어왔어. 뭐 때문에 하자가 생겨? 시간대별로 운이 없어서 하자가 생깁니까? 아니면 불량 소재가 들어와서 불-, 하자가 생깁니까?
불량 소재가 들어온 거죠.
불량 소재가 들어온 거죠. 그럼 그 불량 소재가 그 회사가 그 시간대 불량 소재가 나온 거예요. 불량품 검사하는 사람이 졸한 거예요.
그래서 나온 거죠.
그 불량품 검사하는 사람이 졸한 거예요.
아, 맞죠. 그렇죠. 맞죠.
그죠? 그래서 그게 통과돼가지고 자동차에 가서 불량품이 들어간 거예요.
들어온 거죠.
그러다 보니 그게 불량품이 나온 거죠. 똑같은 차인데 누구 차는 잘 가는데 누구 차 계속 하자 발생해요. 이게 운 아니고 처음부터 잘못된 거죠. 그러면 이런 사-, 동일 사주 중에 우리가 상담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웬만하면은 묻고 사주를 풀 때는 웬만하면은 글자대로 이야기해라. 응? 글자대로 이야기하면 아무 하자 없어요. 내가 그래서 이야기했어요. 공부 잘하는 거는 학교를 좋은 데 갈 수 있는데 인생을 잘 사는 것은 과를 선택을 잘해야 된다 했어요. 좋은 학교 나와서 잘 사는 게 아니고 과 선택을 잘해야 잘 산다 했어요. 그죠? 자, 이 사람이 우리가 나올 때 <clears throat> 사주는 제일 먼저 아는 게 뭐라? 계절이었죠. 계절이 가장 중요하다 했어요. 그러면은 어, 무슨 계절이 나서? 자, 해월에 났어요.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좋아요. 시간이 해월에 났는데 언제 났느냐, 그죠? 이 글자가 없으면은 이게 눈으로 바뀌어버리죠. 눈이 내리죠. 근데 이 글자가 있어요. 그 반짝반짝거려요. 반짝반짝거려요. 그러면 나무가 불에 들어가서 반짝반짝거린다. 아궁이 붙여 있는 거죠. 어? 자, 그러면은 이 나무들을 이 아궁에 채워가지고 큰 방에 불 떼면서 이게 높으다 있죠. 높은 게 집, 그 높으면 뭐야? 굴뚝이잖아. 굴뚝에서 무게 합하면 무게 합하면 뭐야? 불꽃이 풀풀풀 나겠죠. 그 불꽃이 나는데 내인데 불꽃이 뭐야? 관이잖아. 그러니까 관이니까 위에 있는 관이야. 밑에 있는 관은 직업인데 위에 있는 관은 뭐야?
예.
명성이죠. 내 이름이 나다가 안 나다가 나다가 안 나다가 이렇게 보는 거죠.
나다.
그럼 어떻게 해요? 잘 될 줄 알았는데 안 되고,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되고, 잘 되는 거는 잠시고 안 되는 거는 좀 길고, 버리려고 하이 그때 생각나서 못 버리고 이러면 미치겠죠. 예. 이런 사람 많죠. 만약에 남편이 이런 사람이야. 한 억수로 잘해줬다가 이 돈을 겁나게 갖다 주고 한참 또 한, 한 두 달 돈 겁나게 갖다 주고 한 삼 년 쭉 놀아. 그 속 디비지 갖고 이혼할라 하니까 또 돈을 겁나게 갖다 줘. 그럼 또 쭉 한 오 년 놀아. 그럼 어떻게 해? 이혼할 만하면 돈 갖다 주고 또 방에서 섬기려고 또 이혼할 만하면 돈 갖다 주고 해야 말아.
못하지요.
매 망설이죠. 이거 기 죽고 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게 해법이 있어야 되잖아요. 해법을 가는 거예요. 자, 사주는 글자를 위에 거를 중심으로 보지 마라. 위에 거는 기가 돼가지고 무엇이 돼서 되는지 아무도 모른다. 위에 있는 것은 여러 가지가 밑으로 내려왔는데 여러 가지 뭐가 재물이 있죠. 재물인데 그 재물인데 재물은 재물인데 어떤 재물? 어? 종자재물. 종자또이란 말이죠. 종자또인데 옆에 볼게 뭐 했어? 합을 해갔어. 합을 했어요. 어떻게 합을 했어요? 상관에 합을 했어요. 상관에서 회전을 하고 싶어. 유통을 하고 싶다는 거야. 돌리고 싶다는 거야. 돈을 돌린다는 뭔 말이야. 니네 빌려서 이자 붙고, 저 빌려서 이자 붙고, 이렇게 하고 싶다 이 말이죠. 네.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더 연락해도 그렇고 안 연락해도 그렇고 미치고 환장하는 거야. 그게 계절은 언제야? 겨울이야. 밤이니까 춥잖아.
이게 엮인 여기 돼 있는데 효과는 안 나고 어떻게? 글자를 이해를 못하면은 어떻게 한다? 못한다. 지금도 사주 보는 사람들 뭐 한다? 격국 잡고 용신 잡고, 그죠?
운 따지고.
어? 용신 잡고, 그 다음에 신살 따져갖고 십이운성, 그죠? 운성 따지고, 그래갖고 대운에 갖다 이어갖고 답을 냅니다. 그러면 요 사주 요게 딱 같으면 똑같은 답이 나와버려요. 삼십분의 일만 맞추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그래도 이게 막 대단한 것 이야기합니다. 아니, 새를 어떤 상황으로 잡아야 되는지 어떤 상황이 있는지만 알면은 뭘 써야 돼, 그걸 모르고 지금 하는 거예요. 이거 무조건 이거 갖다 들이대고 합니다. 이거 보고 뭐라 아세요? 고전명리.